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꼼장어집 하려나 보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이거 체인점 하나 하네. 아유, 안 해, 나는. 괜찮겠어. 아니야, 나는 누가 이거 달라면 이 가게나 주고 나는 이제 그만할래. 아파 죽어. 아주 온전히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음.
한의원에를 지금 석 달째 다니고 있고, 여기 통증의학과 다니고. 유튜브에 올려봐. 나도 좀 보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가르쳐주고 가야지. 어떻게 보는 건가.
네, 네, 제가 좀 이따 그 유튜브 구독해드릴게요, 저는.
응, 어떻게 하는 건가. 다 가르쳐주는 거지, 이거?
와. 와, 살아있다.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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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올려요? 유튜브에?
저희는 그냥 이제 식당 같은데 가서 이제 막 음식 만드시는 모습 같은 거 찍어서 올리거든요.
응. 아,
길거리 음식 같은 것도 많이 찍고.
그럼 많이 봐요?
어, 많이 보시죠? 지금 현대백화점 갔다 왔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막, 예, 와플 같은 것도 찍고 왔거든요.
현대백화점에 뭐, 와플.
와플, 뭐, 예. 붕어빵도 찍고 오고. 제가 좀 이따 구독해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그래요. 한번 가볼게.
예.
집이 어딘데? 현대백화점 가서 찍고 여기까지 와서?
저희는 분평동이요.
어, 근데 여기까지 왔어?
예, 또 그쪽에 또 푸드코너 먹거리가 많아서 네, 왔습니다.
음. 근데 어떻게 우리 집 올 생각을 했어?
아, 제가 이제 꼼장어 막 좋아해서 찾아봤는데
어.
딱 여기 딱 그 블로그에서 봤거든요. 살아있는 거 이렇게 막 불판에서 해주셔가지고 아, 찍, 찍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오래 했어. 나는 오래 해가지고, 어, 사람들이 올렸나 보다.
아, 오래 하셨구나. 네. 얘는 따로 눈이 없네요. 음.
얘는 없어. 연체동물이야. 아무것도 없어.
아, 아, 아.
응. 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바닷속 제일 깊은 데 살아.
아.
한 수심 한 삼사백 미터 그 밑에. 그래서 눈도 퇴화되고 다 퇴화가 돼서 없어.
네. 아, 그래서 없는 거구나.
응, 없어.
일사 달러와
얼마나?
십 배 이상. 애들이 또 외국에 사니까 또 캐릭터가 보니까 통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우와.
아, 이제는 오늘 그 뭐야, 저 기기가 노트 파이브였는데 오늘 저 노트 텐으로 바꿨는데 저도 무한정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요?
많이 알지. 아니 무한정이야. 아니 지금까지 저 저장량이 하나에 있을 때는 노트 텐은 네 배에서 여섯 배가 더 추가된다고 그러더라고.
데이터가 더 많이 된다고요?
와.
이거 꽉 누르셔.
<laughs> 와. 익고 있다. 오.
이거 하면 돈 많이 벌어요? 유튜브 하면? 많이 못 벌어?
저 중계주는 사장님 얼굴도 좀 많이 좀
<laughs> 사장님 얼굴을 왜 찍어?
오, 익는다.
응.
요번에는 못 걸렸어.
그
팍팍 삼촌에다가 요번에
아니, 작년에 아니라 이번에 이제
아마
옷이 올려주면
그만큼 오는데 그 우리네 팀의 다른 저기 그 아는 회사 문제에다가 저기 저기 뭐야 그 직원만 경리만 네 명이고 나 같은 애가 두 명. 너 같은 애가 두 명.
훨씬
응?
근데 훨씬
그거 똑같아. 난 거기가 그냥 옛날에 대법관도 똑같긴 했는데 지금 이제 다 지금
뒤집으셔? 응?
네.
뒤집어야 돼? 아니.
내가 생각에 상관없어. 우리 사장님 월급 팔 퍼센트 받고 나갈 해야 되니까 어느 정도는. 아니 저기 내일 그리고 필경이 내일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싸주세요.
그러니까 전부가 그리고 이.
와우.